전쟁 같은 투자의 경쟁. 이제는 이론보다는 실전입니다. 20년차 주식 전문가의 실전 투자 핵심 분석. 실전 투자 연구소. 실투연에서는 경제와 산업 이슈 및 시장 전략을 정확히 분석하여 미래 투자 가치가 높은 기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될 투자 인사이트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매일 실전 전문가의 정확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업 이슈 및 종목 추천입니다. 첫 번째 기업, AD테크놀로지입니다. AD테크놀로지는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설계 협력사로 미래 성장 동력인 AI 반도체 칩 개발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AD테크놀로지는 국내 대형 IT그룹 계열사와 4나노미터 고성능 AI 칩을 개발 중입니다. 이 4나노미터 AI 칩은 2026년 상반기 양산이 목표입니다. 이는 AD테크놀로지의 첫 메가톤급 AI 양산 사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포함한 주요 고객 확보로 2026년 영업이익이 1244% 급증하는 대규모 실적 개선이 예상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AD테크놀로지가 삼성 파운드리 생태계 내에서 위상을 높이고 글로벌 AI 디자인하우스로 자리매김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업, JPI 헬스케어입니다. 동사는 엑스레이 그리드 시장 글로벌 점유율 40%의 1위 업체입니다. 암치료 기용 등 일반 제품보다 단가가 10배 높은 고부가 특수 그리드를 글로벌 top tier와 공동 개발 중이며 2026년 양산 시 마진 확대가 기대됩니다. 차세대 장비 스트릭시온은 CT 대비 방사선 피폭량을 90%까지 줄인 3D 영상 장비입니다. 2026년 상반기 미국 FDA 승인 가능성이 높아 미국 시장 진출을 통한 레버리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병실과 응급실에서 사용이 용이한 이동형 CT 판매가 확대되고 있으며 인체용 모델의 인증 절차도 진행 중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핵심 인사이트를 통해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실투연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